우리 유규 대표님하고 김덕래 실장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굉장히 세세하고 미시적으로 잘 분석을 해주셨어요. 근데 제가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두 분한테 의문이 생기는 게 아니고 우리 정책당국에 의문이 생기는 게 있어요. 사실 우리 민간 금융기관이나 연구소 측에 주택 금융에 관한 혹은 서민 주택금융에 관한 그 노하우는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 쌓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책이 왜 제대로 실현이 안 되고 집 없는 서민들이 집을 못 가질까에 대해서 한번 근본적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진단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그 가계부채 문제가 먼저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2016년 말에 1340조입니다. 정확히 1344조인데 그중에서 가장 취약한 그 부실 위험 가구가 보유하고 있는 그 이 대출이 300조입니다. 근데 가구 수로는 112만 가구예요. 우리나라 총 그 가구 수가 1,900만 가구 정도 되는데 112만 가구가 거의 300조에 가까운 그 부실 대출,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한 대출이죠. 금리가 뭐 1, 2%만 올라도 도미노처럼 쓰러질 그런 그 대출이죠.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주장하시는 것처럼 서민 주택금융을 취급을 하자. 이렇게 하면은 과연 금융기관들에서 취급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시중은행 출신입니다만은 시중은행 제가 만약 임원이라면 저는 취급 안 할 것 같아요. 이거는 은행 입장에서 보면은 블루오션이 아닙니다. 레드오션이에요. 그 레드오션인 것을 잘 취급해서 서민들이 그 집을 가지고 오자 하는 그 욕구를 이제 금융적으로 지원을 하려면 제도적으로 뒷받침을 사실은 해줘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주택금융을 총괄하는 기구가 없습니다. 한국은행에서는 통계만 담당하고요. 금융위원회에서는 숫자만 관리합니다. 그다음에 국토교통부는 그냥 주택 건설 이런 쪽만 관리를 하죠. 그러니까 이 주택과 금융을 믹스해서 총괄적으로 정책을 이 총괄하는 기구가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에. 그래서 지난 우리 그 민금에서 지난 그 4월 13일 날 그 가계부채 문제를 세미나를 했었어요. 거기서 나왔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그 주택금융, 특히 그 가계부채를 총괄하는 총괄기구를 지정을 하자. 예를 들면 금융위원회랄지 한국은행의 서민금융진흥원을 이관시켜서 한국은행으로 하여금 이 가계부채를 총괄하게 하자. 이런 식으로 제안을 했었어요. 근데 우리 주택금융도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불행하게 그 우리나라의 그 주택금융을 총괄적으로 취급했던 주택은행이 십몇 년 전인가? 1990 몇 년 말에, 1999년인가 저희 국민은행 합병을 했죠.
그래서 이제 은행에는 사실은 그 주택금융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기관이 없어요. 어떤 형태로 녹아 있느냐 하면 창구 형태로 녹아 있습니다. 창구 형태로. 그런 제2금융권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는 서민들한테는 그림의 떡이에요. 서민들이요, 제1금융권 은행 대출에 못 갑니다. 제2금융권도 굉장히 어떤 그 연줄을 가지고 가야 돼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그 굉장히 좋은 이야기를 많이 사실은 하지만 그 이 집을 가지고 싶은 서민들은 내용을 잘 몰라요. 어디로 가야 될지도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각 은행마다 창구 형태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산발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 서민들은 사실은 실제 상황에 딱 닥치면 갈팡질팡하죠. 갈팡질팡해요. 그래서 제가 일관되게 주장하는 거는 그 가계부채 총괄하는 기관, 뭐 금융위원회 혹은 주택금융을 총괄하는 어떤 그 기관, 예를 들면 국토교통부하고 금융위원회에서 TF를 만들든지 문제를 진단해서 금융위원회에다가 서민 그 주택금융을 총괄하는 그런 어떤 그 기구를 만들든지 사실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제대로 가동될까 말까 해요. 그다음에 또 두 번째 문제는 지금 가계부채 1344조인데 지금 그중에 부실이 아까 우리 김동기 실장님께서 한 뭐 주담대가 한 600조, 560조 정도 된다고 말씀하셨죠. 여기 상당히 많은 부실 대출이 있어요. 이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 이 서민금융 지원이라는 거는 사실은 정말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제가 시중은행 임원인 같으면 지금 못해요. 이 정부에서 뭔가 그 금리 보전을 해주든지 정책 자금을 배정해주든지 이렇지 않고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김덕래 실장님이 아주 좋은 지적을 해주셨어요. 금융기관으로 하여금 사회적 비용을 부담하게 하자. 좋습니다. 말은 굉장히 좋은데 그렇게 하려면 정부에서 어떤 책임 있는 기관에서 책임 있게 구체적으로 밀어줘야 됩니다. 금리를 보전해 준다랄지 정책 자금을 배정을 해서 손실을 줄여준다랄지 사실 이런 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가장 우려하는 거는 그 가계부채 문제 해결이 어느 정도 해결되고 나서 그중에서 가장 위험한 그 대출 일부 해결되고 나서 사실은 그 서민 그 주택금융이 취급이 돼야 될 걸로 저는 봅니다. 지금 당장의 금융기관들이 아마 지금 미 FRB에서 올해 금리를 한 두 차례 더 올린다고 그러죠. 이 금리를 더 올리고 이러면 아마 서민 주택금융을 취급할 겨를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가계부채 문제 때문에. 그래서 미시적으로 이게 분석한 내용도 굉장히 좋긴 하지만 사실은 우리 세미나에서 우리 정부 당국에 건의할 거는 그런 것들입니다.
총괄기관을 정하자. 그다음에 시중은행을 하여금, 금융기관으로 하여금 사회적 부담을 같이 질 수 있는 어떤 뭔가를 지원해 줘야 돼요. 그래야지 그 금융기관들은 그 뭐 레드오션이 아닌 이 시장에 진출할 수가 있어요. 금융기관들한테 다짜고짜 사회적 부담을 부담하자 안 됩니다. 자, 이 말씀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